요즘 자동차 관련 기사를 보면 빠지지 않고 꼭 등장하는 주제가 있지? 바로 전기차 소식이야. 그만큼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고 전기차에 대한 수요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. 그 중에서도 전기차 예비 오너들이라면 아무래도 배터리 관련 이슈에 가장 큰 관심이 가지 않겠어? 전기차 선택에 있어 1회 완충 시 주행거리와 전비가 중요한 선택 기준 중 하나라는 점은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거야. 전비를 늘리기 위한 노력은 다양하게 시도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디지털 사이드미러야. 기존의 사이드미러 대신 카메라를 활용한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아우디 e트론, 현대 아이오닉 5에 적용되는 등 빠르게 상용화되고 있는 추세지. 뭐 물론 비싼 가격과 복잡한 설계 구조가 문제이긴 한데 부피가 작아 공기 역학에 큰 이점이 되기 때문에 전비 향상이 필수적인 전기차에선 선호할 수밖에 없나 봐. 일례로 앞서 언급된 e트론은 디지털 사이드미러를 장착해 전폭을 150mm 정도 줄이고 공기저항 계수를 낮춰서 전비를 향상시킬 수 있었어. 그렇다고 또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니야. 벤츠의 경우 역으로 카메라에 사용되는 방전 문제를 지적하면서 신형 EQS에 기존 사이드미러를 적용하기도 했어. 아직은 과도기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사이드미러. 과연 기존 사이드미러를 대체할 수 있을까? 지금까지 1분 자동차 소식이었어.